안녕하세요, 깽. 오늘은 좀 다른 곳에서 찍어봤는데요, 깽. 여기는 제 집사의 책상 위에요, 깽. 왜 여기서 찍었냐면 토솜이랑 토순이랑 놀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깽. 그럼 바로 가볼게요, 깽! 짜잔. 아, 토깽아, 할 말 있는데 들어볼래? 어? 우리 친구 사귀러 갈래? 갑자기 친구? 왜? 아니, 우리 집사한테 입양된 지 엄청 오래됐고, 그리고 근데 그 전까지 계속 친구 안 사귀었잖아. 우리 한번 사귀어보자. 사귀어보자고 친구를? 아니, 근데 나 친구 사귀기 싫은데. 어? 왜? 아니, 나 또 어렸을 때 예전에 친구 사귀어봤는데 걔가 내 몸 색깔 보고 색깔이 이상하다며 나보고 손절하자 했잖아. 그럼 그 애가 나쁜 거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것 때문에 나 이제 친구 안 사귀려고 깽. 그거는 모두들 다 성격이 다양한데 이번에 사귈 친구는 너 좋아할걸? 진짜야. 뭔 소리야, 깽. 너희들 만나봤어? 어, 만나봤지. 우리 어제부터 같이 얘기도 하고 친해졌는데? 그리고 너도 소개시켜준다면서 우리 헤어졌어. 진짜? 그래. 너도 이번 기회에 한번 사귀어봐. 계속 혼자만 있지 말고 우리끼리만 놀지 말고. 그래, 그래. 한번 사귀어볼 거긴 한데. 아, 몰라, 몰라. 나 안 사귀어, 그냥. 아니, 한번 사귀어보라니까. 아, 알겠어. 되게 착한 앤데 내가 우리 말랑핑한테 한번 가봐도 돼? 말랑핑? 새로 사귈 친구야, 깽? 응. 알겠어. 그 대신 너네 먼저 가 있어. 나 이따 올게. 알겠어. 안녕, 말랑핑. 우리 왔어. 어, 너희 왔어, 말랑? 응. 오늘 새로운 애를 소개시켜줄 건데 내 쌍둥이 여동생이야. 나한테는 쌍둥이 언니고. 그래? 근데 어딨어? 이따 온대. 걔가 좀 낯가려가지고. 그래, 말랑? 괜찮아. 누구든 친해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편이니까, 말랑. 하... 뭐야, 쟤 김토깽 아니야? 안녕, 토깽아. 우와, 깜짝이야. 뭐야, 왜 갑자기 나타나고 난리야, 깽. 왜 나타날 수도 있지. 아, 왜 왔는데, 깽? 아니, 너 왜 혼자 있냐? 애들이랑 논다 했잖아. 아니, 토솜이랑 토순이가 친구 사귀러 가재. 나 친구 사귈 마음 없는데, 깽. 에? 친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 나 벌써 친구 5명이나 돼. 언니 인싸네. 암튼 근데 언니 나 혼자 있고 싶어. 그래? 그럼 널 더 괴롭혀야지. 아, 하지 말라고 진짜. 어쩌라고 바보야. 으, 진짜 바보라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으, 진짜. 야, 김비피, 동생 놀리지 말라고 했지? 아, 죄송합니다. 아휴, 그러게 왜 괴롭혀서, 아, 어, 토깽아, 너 왜 혼자 있어? 어, 집사. 그게 어, 뭐라고? 아니, 그게 내가 그 토솜이랑 토순이랑 놀려 했는데 갑자기 걔네들이 친구 사귀러 가자는 거야. 아니, 나는 어렸을 때 그 어떤 애가 나랑 친해졌는데 걔가 내 몸 색깔 보고 이 색깔이 이상하다면 바로 절교하자 했어. 에? 그럼 걔가 나쁜 거지. 근데 너 진짜 안 사귈 거야? 어. 그래도 한번 사귀어보는 거 어때? 집사, 너네 입양한 지 엄청 오래됐는데 벌써 1년 가까이 됐어. 아니, 그렇긴 한데. 그래도 내 사귈 마음 없다니까, 깽. 아니, 그러지 말고 한번 사귀어봐. 사귀어도 돼? 응. 그리고 너 누구랑 친해지려 했어? 나? 애들이 말랑핑이라는데? 말랑핑? 어. 걔 되게 친화력도 좋고 활발해가지고 너도 좋아할걸? 진짜? 응. 그리고 어떻게 처음 보자마자 널 싫어할 수 있어? 그치. 그러지 말고 한번 사귀어봐. 정말 사귀어도 될까? 그래. 알겠어. 집사 말 들으니까 용기가 생겼어. 그럼 한번 사귀어볼게, 깽. 얘들아, 나왔어. 어, 안녕? 어, 안녕, 깽. 너 이름이 뭐야, 말랑? 내 이름은 토깽이야, 깽. 토깽이? 안녕, 토깽아. 만나서 반가워. 아, 토깽아 왔어? 말랑핑. 그때 우리가 말한 새로운 애가 바로 토깽이야. 와, 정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 말랑. 어, 내 색깔 보고 이상하다 하면 어떡하지, 깽? 말랑핑, 난 말랑핑이야. 말랑핑 알고 있어. 어, 근데 너 되게 귀엽게 생겼다, 말랑. 귀엽다고? 나 친구 사귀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말랑. 우리 친해질래? 좋아, 깽. 뭐야, 잘 사귀네, 토깽아. 그러게, 깽. 그럼 우리 친해지는 거다, 말랑. 응. 집사 말이 맞았어. 말랑핑은 날 좋아할 거야. 그리고 토솜이랑 토순이 말도 맞았어. 거봐, 토깽아. 말랑핑도 좋아할 거라니까. 응. 아, 그리고 여기 나 말고 다른 애들도 많은데 너랑 같이 다 같이 놀면 재밌을 거야. 나중에 걔도 한번 데려가 볼게. 응. 여러분, 오늘은 저희의 일상을 한번 공개해봤는데요. 어때요? 아무튼, 제가 친구 사귀는 걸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래도 가족과 그리고 집사 덕분에 잘 사귀게 되었어요, 깡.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깡. 그럼 안녕, 깡. 슉.